자, 육 번 소액 현금 전도금 제도입니다. 지금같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김대리가, 이 영업부 김대리가 지가 맘대로 와가지고 남의 금고 뒤지고 사장님한테 턱 일러버릴까 보다. 어? 어디 감히 금고를 마음껏 넣었다 뺐다 해. 자, 그래서 우리 경리부에서는 함부로 금고 쓰지 마. 너희 영업부. 응? 어디라고 감히 와서 금고에다 손을 대. 너희 가서 뭐 할 때마다 나한테 돈을 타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라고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거래처 동대문에 있는 너구리 아저씨, 너구리 아저씨한테 가가지고 우리 옷을 자주 사니까 싸게 팔아주시니까는 그분 회라도 사 먹으면서 우리 회 거래 관계를 좀 유난하게 하려고 해요. 십오만 원만 주세요 해서 십오만 원을 받아가지고 가서 먹고 남은 돈과 영수증을 제출합니다. 또 이제 그런 내용 없이 돈 받기 전에 먼저 밖에서 또 거래처를 만나서 뭐 식사를 같이 한 다음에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본인 돈으로 먼저 냈어요. 김대리가. 그런 다음에 그 영수증을 제출합니다. 그러면 그거에 영수증에 있는 돈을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계속 계속 하고 있는데 내가 화장실 갈 때도 있고요. 경리부가 경리부가 자리 없을 때도 있고요. 뭐 돈이 나갈 때도 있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미리 경리부에서는 영업부에게 돈을 백만 원을 줍니다. 차라리 이렇게 하자. 이게 편하지 않겠니? 백만 원을 너한테 줄게. 이렇게 하지 말고 너 백만 원어치 한 달 정도 쓰고 갖고 있다가 이걸로 써. 밥을 먹든 거래처를 만나든 뭐, 뭐 출장을 가든. 그런 다음에 그 영수증들을 한꺼번에 영수증들을 다 내. 예를 들어서 영수증들을 쓴 걸 보니까 한 달 동안 팔십오만 원을 썼어요. 그러면은 백만 원 줬던 거에서 팔십오만 원 썼으니까 십오만 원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그때 다시 팔십오만 원을 또 추가로 채워줘서 백만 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추가 팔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해서 관리하는 시스템이 어떻게 해요? 영어로는 petty cash라고 그러는데 소액, 적은 현금 백만 원 이렇게 조금씩 줄 테니까, 아니면 전도금 이렇게 해서 우리가 미리 돈을 전도금을 줄 테니까 그거 가지고 활, 활동 생활 한 다음에 다시 그걸 영수증을 제출하면 우리는 그 영수증 가지고 비용을 잡고 그런 다음에 또 그 비용만큼 채워주고 백만 원 채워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다? 소액 현금 제도 또는 전도금 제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나오네요. 당좌예금과 당좌 차월입니다. 오늘 수업 시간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당좌예금, 당좌 차월.
자, 나는 짱구 패션의 짱구예요. 주식회사 짱구 패션. 나는요, 내가 이 옷을 살 때 조금 돈을 많이씩 해서 삽니다. 그래서 너부리 씨한테 가가지고 동대문에 있는 너부리 씨한테 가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어치 옷을 사오게 됩니다. 옷을 사올 때마다 뭐 천만 원도 내고요, 삼천만 원도 내고요, 오천만 원도 내고요, 이렇게 대량으로 사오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돈을 가지고 다니기가 불편한 거예요. 위험하고 강도를 만나면 어떡해. 중간에서 도난을, 분실을 내가 깜빡하고 놓고 나오면 어떡해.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돈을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기가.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보니까 이러한 시스템이 있어요. 그 당시에는 이 회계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당연히 신용카드나 이런 것들보다 뭐 페이, 뭐 삼성페이 이런 거 당연히 없었을 시절이에요. 자, 은행에서 주변의 은행을 살피니까 국민은행이 있네요. 케이비에 가가지고 얘기합니다. 케이비야, 케이비야, 내가 너한테 일억 원을 넣어놓을게. 이거 너가 대신 주면 안 되겠니? 아, 우리 마침 그런 제도가 있어. 당좌예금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은행에다가 일억을 넣어놓잖아. 당좌예금에다가. 그러면은 내가 너한테 수표책이라는 책을 줄게. 빈 책이야. 이거를 갖다가 너가 동대문에 너부리한테 가서 옷을 천만 원 살 때 그 책에다가 한 장을 찢어가지고 천만 원을요 너부리한테 돈을 주세요. 그리고 내 도, 사인을 해주세요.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짱구가 해서 요거를 너부리한테 줘요. 그럼 너부리는요, 이 종이를, 찢어진 종이를 가지고 은행 케이비를 찾아갑니다. 나요, 짱구가 천만 원 나한테 주라는 이 용, 종이 갖고 왔어요. 그래? 그러면은 짱구 너에게 이 통장 안에 들어가 있던 이 천, 일억 중에 천만 원을 너부리한테 주는 이런 시스템이 있어요. 이 시스템의 이름은 당좌예금이에요. 이러한 예금 이름이 당좌예금이에요. 너가 이 일억을, 일억을 당좌예금에 넣어놓고 그 안에서 너가 가서 이렇게 책에 돼 있는 걸 끊어서 주세요라고 하는 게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당좌 내용입니다. 당좌예금입니다. <clears throat> 볼게요.
동그라미 칠 번 페이지 칠십사 페이지 별표시 다섯 개. 수표를 활용하기 위해 만든 계좌 옆에 당좌예금, 당좌예금에 네모해 주세요. 자, 중요하지 않습니다. 읽어번 볼게요. 수표를 사용하기 위해서 은행과 계약을 맺는데, 이 수표를 사용하기 위해서, 책을 사용하기 위해서 은행이랑 계약을 맺는데 이 계약을 당좌계약이라고 하고요. 당좌계약에 밑줄만 쳐주세요. 이때 필요한, 필요에 따라 수표를 발행해 현금을 이체할 수 있도록 위하여 만든 예금을 당좌예금이라고 한다. 이 당좌예금을 우리 은행에다가 만들었어요. 당좌예금에 밑줄만 쳐주세요. 자, 그 밑에 박스 밑에 두 번째 줄 밑줄이요. 당좌예금의 인출은 별도의 계약이 없는 한 당좌예금의 잔액 범위 내에서 행해지는 것이 원칙. 내가 일억들 이 은행에 당좌예금에 넣어놨어요. 그럼 나는 짱구는 이 돈을 끊어주는 거를 처음 일억 내에서만 끊어줘야 되겠죠. 당연하죠. 은행에 일억 넣어놨는데 그 일억을 주라고 그랬는데 일억 안에서만 해야겠죠. 자, 그 내용 보도록 할게요. 옆에 예제 한번 볼까요? 다음 거래를 분개하시고 오월 삼십일일 날 당자 오월 삼십 날 현금 백만 원을 당좌예금에 넣어놨대요. 자, 내 주머니에서 현금을 빠져나가게 돼요. 현금을 빠져나가면서 타치하고 들어온 애가 당좌예금 백만 원 넣어진 통장이 들어왔네요. 그러면은 자, 오월 삼십 날 내 주머니에서 나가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가운데만 이렇게 하더라도 차변 대변이 나눠진 거예요. 실무에서는 이걸 훨씬 많이 씁니다. 이렇게 현금 얼마요? 백만 원이 나가면서 백만 원이 들어있는 통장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당좌예금. 그런데요, 이제 내가 유월 오일 날 드디어 썼네요. 유월 오일 날 오십만 원짜리 수표를 발행해서 너부리한테, 너부리 씨한테 줬어요. 그동안 미지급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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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부리 씨한테 옷을 외상으로 샀던 게 있었었는데 오십만 원어치 이거 지금 이걸로 갖다가 은행 가서 받으세요 하고 내가 너부리 씨한테 수표책을 오십만 원을 써가지고 줬어요. 그럼 너부리 씨는 그걸 가지고 은행에 가가지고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은행에서 너부리 씨에게 오십만 원을 지급을 하겠죠. 백만 원 한도 내에 있으니까. 자, 유월 오일 날. 오일 날. 자, 내 거 부채는 이제 없어지게 돼요. 외상값 얼마만큼이요? 외상값 미지급금 오십만 원만큼은 없어지게 됩니다. 대신에 나는 그 오십만 원을 뭘로 갚았어요? 이 당좌예금 중에 오십만 원을 갖다 썼죠. 그 수표책을 발행해주면서 당좌예금 오십만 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돈 한도 범위 내에서 쓰면 얼마나 좋아요. 그쵸? 한도 범위 내에서 쓰면은 뭐 큰 문제도 없고 이러는데, 자, 짱구가 이번에 실수를 합니다.
너부리 씨에게 천만 원 끊어주고요. 또 뭐 여러 군데 외상값을 다 갚느라 천만 원씩 총 열한 건을 끊어줬어요. 자기도 열 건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아까 보셨듯이 케이비에 짱구가 맡긴 돈은 얼마였어요? 이 케이비 안에 있는 당좌예금에 일억을 넣어놨습니다. 그럼 열 번만, 천만 원 열 번만 끊어야 되는데 본인도 실수해서 열한 건을 끊었어요. 근데 짠 듯이 우연찮게 이 열한 건을 다 이 사람들이 케이비에 가서 돈을 달라고 그러네요. 근데 짱구 통장 안에는 일억밖에 없어요. 짱구는 망하게 된 거예요. 부도예요. 망했습니다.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오버가 됐을 때, 너가 넣어놓은 돈보다 더 많은 이런 게 들어왔을 때는 우리, 우리 은행에서 그거 미리 짱구를 위해서 돈을 줄게. 그리고 짱구가 너가 나중에 갚아. 우리 은행에. 즉 마이너스 통장과 같은 개념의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먼저 돈이 당좌예금 안에 있으면 당좌예금 안에 있는 거 먼저 주다가 그거보다도 더 돈을 많이 달라라는 수표가 들어오면 그러면은 너 마이너스 통장처럼 그 마이너스 할게. 나중에 너가 짱구가 와서 갚아. 이런 것의 이름을 당좌 차월이라고 합니다. 얘는요, 은행에서 빌린 거죠. 은행에서 빚을 가진 거예요. 은행에서 돈을 빌려간 거예요. 그래서 얘의 성격은 차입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마이너스 통장이긴 하니까요. 그 내용이 나옵니다. 동그라미 팔 번 밑줄 칠게요. 동그라미 팔 번 옆에다가 별표시 세 개 해주시고요. 자, 밑줄이 원칙적으로 회사는 당좌예금의 잔액을 초과하여 수표를 발행할 수 없다. 일억을 넣었으면 일억까지만 떼어라. 그 이상 일억 천을 너가 발행하지 말아라. 그러나 은행과 계약을 체결하면 한도 내에서 필요에 따라 당좌예금의 잔액을 초과하여 수표를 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당좌예금의 잔액을 초과하여 지급된 금액을 당좌 차월이라고 부채로서 단기 차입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분리한다. 자, 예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육 페이지고요. 예제. 자, 외상으로 만 원 상당의 상품을 구입했다. 외상. 외상에다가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상당, 아니, 상품에다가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외상으로 상품을 구입했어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자, 상품이 먼저 우리 회사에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상품 자리 어디예요? 자산이니까 왼쪽에 앉힙니다. 만 원어치. 십만 원이네요. 십만 원어치. 상품이 손을 붙잡고 들어오네요. 누구? 외상값. 외상으로 매입을 했어요. 그래서 너가 갚아야 되는 돈이에요. 해서 십만 원을 같이 손을 붙잡고 들어왔습니다. 자, 이 외상값을 갚기 위해서 나는 수표를 발행을 했습니다. 자, 외상값 얼마였어요? 십만 원이었죠. 이거 갚아요. 이거 없앱시다. 외상값 십만 원 이쪽으로 갖고 와서 없애줍니다. 외상매입금 십만 원. 뭘로 갚았어요? 나 수표로 해서 발행했어요. 수표로 해서 줬으니까는 어떻게 해요? 내 통장, 내 통장 당좌예금에서 빠져나가겠네요. 내 당좌예금 줄어들 테니까 대변에다가 적습니다. 당좌예금 십만 원 끝. 실 뻔했는데, 끝일 뻔했는데 어떻게 돼요? 옆에 밑에 나와있죠. 당좌예금 잔액이 팔만 원밖에 없대요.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십만 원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팔만 원이 없어지겠죠. 나머지 이만 원은 어떻게 해요? 이만 원은 다행히도 다행히도 당좌 차월 한도 나 사만 원까지 마이너스 통장을 쓸 수 있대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여기 밑에다가 빚이니까 당좌 차월 이만 원 적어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십만 원은 팔만 원 내가 갖고 있던 돈으로 해서 갚아버리고 외상매입금 이렇게 해서 없어지는 거죠. 이만 원만큼 당좌 차월로 해서 우리가 차입금으로 해서 갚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번 시간에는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범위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했고요. 훨씬 더 중요한 당좌 예금과 당좌 차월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공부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부터는요 단기 투자자산 칠십육 페이지에서부터 함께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